어떤 분은 설교를 아주 잘해요. 그런데 그 삶에 사랑이 하나도 없어요. 그 잘한 설교가 의미가 있겠습니까? 사람들은 설교 잘하는 거 그거 가지고 감복해서 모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. 설교자가 설교 잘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. 그게 뭐예요? 그가 사랑을 실천하는 설교자인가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. 예. 여러분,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설교를 그럴듯하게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은 의미 없는 소리일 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설교를 시작하면서 굉장히 마음에 두려움을 갖는 거예요. 이게 여러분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예배 드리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좀 찬양하는데 이게 정말 아무 의미가 없으면 이게 도대체 저는 뭐하는 거죠? 여러분은 왜 거기에 앉아 계시는 거죠? 아무 의미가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? 사랑이 없으면.